안녕하세요, 쌈바코인입니다. 오늘은 래디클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운영하는 코인 소통방이 있는데요. 무료로 정보 교류할 수 있고 실시간으로 정보 수급을 통해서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안내 드리면서 실질적으로 도움 되실 수 있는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본문 링크를 통해 메시지 남겨주시면 입장 도움드리겠습니다. 래디클은 일주일에 한 번씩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눌림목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재진입 타이밍 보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간단하게 코인 설명 이후에 차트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래디클은 개발자가 피투피 그리고 탈중앙화된 방식으로 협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오픈소스 프로토콜입니다. GitHub 및 GitLab과 같은 중앙 집중식 플랫폼과 유사하게 개발자는 이를 기반으로 코드를 작성하고 디앱을 구축하기 위해서 협업할 수 있습니다. 래디클 토큰의 보유자는 레디클의 이더리움 기반 프로토콜과 상호작용할 때 수수료를 면제, 할인받으며 래디클 smart contract의 거버넌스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래디클 링크라는 피투피 복제 프로토콜을 활용해서 Git를 기반으로 소셜 오버레이 패러다임을 구축하여 코드 협업을 위한 자체 호스팅 및 오픈소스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래디클 네트워크를 통해 모든 데이터는 로컬로 저장되고 호스팅 서버 없이도 코드 공유를 협업이 가능하게 합니다. 전망으로 래디클 네트워크는 탈중앙화를 기반으로 해서 기존의 중앙화된 코드 협업 플랫폼의 한계를 보완하고 개발 환경의 안정성 및 일관성을 확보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뿐만 아니라 레디클의 사용처가 이더리움 기반 프로토콜과의 상호작용에서 수수료 면제, 할인에 초점이 맞추어져서 레디클과 협업하는 이더리움 기반의 프로토콜이 늘어날수록 래디클 토큰의 활용도는 확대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제 차트를 보시면 급등이 나온 후에 눌림목이 주어졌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을 잡아 드릴 건데, 유튜브로 진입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잡아보고 싶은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본문 하단 링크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움드리겠습니다.